희찬이 줘도 돼. 아, 왜? 다시 희찬이 줘. 자, 안쪽에서 받아, 안쪽에서. 아, 왜? 이런 거 하면 안 돼.
자, 하프코트, half-court violation.
내려가, 빨리 수비 서! 수비 서! 자, 수비 더 붙어줘야 돼. 밀착해야 돼.
쓰리 포인트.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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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볼 돌리면서. 아니, 반대! 반대! 그럴 때 반대. 저 여기 있잖아. 받고. 그렇지. 받아주고. 아, 왜 바라봐. 아. 너 내가 좀 바람이랑 교체할 거니까.
깔짝 깔짝 깔짝.
맨 top.
앞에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어, 맨 앞에, 맨 앞에.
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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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짝.
여기서 그다음에 또 뛰어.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왜 민성아 잡아야지? 아, 민성아, 공 잡아.
이 득점.
고민성, 공을 잡아야지. 야, 앞선, 앞선, 집중해, 앞선, 집중해. 아, 가운데로 들어가지 말고. 민성이 나와! 나와서 받아줘.
헤이!
가람이 나와.
자, 라인 크로스입니다.
가람아, 가람아 나와.
라인 크로스.
영철 들어가. 가람이 나와. 영철 들어가. 영철 반대편에 있어. 민성아, 좀 들어가. 주고 들어가. 주고 들어가. 아유.
이 득점.
너 민서랑 교체할 거야? 고민서랑 교체할 거야? 반대! 반대! 그렇지. 또 보고.
자, 공격수는 십 초.
고민성 나와. 고민성 나와. 신호 들어가. 영찬아. 영찬아. 수비할 때 너가 자유탄이 있어. 알겠지? 어. 퍼져, 퍼져. 가운데 있지 마. 공 가운데로 가지 마. 아유, 싫으냐. 가자. 뺏기지 마. 뺏기지 마. 뺏기지 마.
자, 화이트 오 번 블락 파울. 자, 라인 크로스입니다. 라인 크로스.
실수하지 말자. 실수야, 실수.
쓰리 포인트.
빨리 돌려. 아유, 받아줘. 움직이면서 반대 넘기고. 아, 이찬 안 돼. 어, 슈팅!
공격 시간 팔 초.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시간 없잖아. 시간 없잖아. 해야지, 해야지.
자, 인플레이, 인플레이, 인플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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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비! 나머지 교체하자. 리바운드! 리바운드! 빨리 넘어가, 영찬아. 형구, 형구 나와.
자, 교체했습니다. 교체. 자, 선수 교체했습니다.
형구 나오고. 자, 승우 들어가. 일단 들어가. 먼저 조금 이따 들어가. 어, 뛰어, 뛰어, 뛰어.
오른쪽 뒤. 도재 왼쪽 뒤. 성빈 오른쪽 와. 재민 왼쪽 와.
볼 오래 갖지 마. 오래 갖고 있지 마. 오래 갖고 있지 마. 오래 갖고 있지 마. 패스로, 패스로.
자, 화이트 육 번 블락 파울. 자, 사이드입니다. 사이드.
너네랑 팀 애가 누구지? 한 명이? 희찬이요. 아, 희찬이 교체한다. 어, 희찬이랑 교체한다. 희찬아, 공격적으로 해. 희찬아. 공격적으로 하라고. 가운데서 공격하지 마.
자, 오 초.
삼, 이.
자, 인플레이, 인플레이.
해, 수비해, 수비해, 수비해.
인플레이입니다. 인플레이.
가자, 가자, 가자. 희찬아 나와. 기다려, 기다려.
자, 화이트 칠 번.
교체요. 교체요. 교체요.
자, 죄송합니다. 자, 선수 교체, 선수 교체.
희찬아 나와. 들어가.
자, 화이트 팀도 선수 교체 있습니다. 선수 교체.
야, 이렇게 또 몰려있냐, 이렇게 다들. 어? 컷 들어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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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영찬 컷! 어, 왜 안 쏴, 또 슛은. 이봐. 내려가, 내려가. 야, 가드 봐, 가드, 가드, 가드 올라와, 올라와. 가드, 가드, 가드. 신우, 신우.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뺏기지 마.
자, 일 경기 남은 시간 사 분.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아유, 야, 민차 좀 빼면서 해. 돌리면서 해. 돌리면서. 야, 왜 수비 안 들어가냐? 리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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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운드, 리바운드!
자, 블랙 공격, 블랙 공격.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시간 없잖아. 빨리 넘어가. 앞선, 앞선. 걸어다니지 마. 혼자 하지 마. 괜찮아, 혼자 하지 마. 좀 돌리면서 해.
자, 화이트 오 번 블락 파울.
혼자 못 이겨.
자, 화이트 팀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팀 파울.
어디 아파? 교체할래? 어, 이따가 교체해줄게. 리바운드. 리바운드 원진아.
자, 라인아웃. 자, 선수 교체 있습니다. 선수 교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해야지. 엔드. 멀뚱멀뚱 있어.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돌리면서 해, 돌리면서 움직여. 움직여, 나머지 움직여. 나머지 왜 걸어다녀? 움직여. 움직여서 받아줘. 움직이라고. 빼고, 빨리. 빨리 빼고. 아유, 움직여라, 나머지. 야, 왜 드리블.
자, 공격 오 초.
삼, 이. 에이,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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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비.
이 득점.
받아줘, 먼저 나와서 받아줘, 나와서. 먼저 나와서 받아줘, 빨리. 반대. 먼저 나와서 받아주라고, 나와서 받아주라고. 돌파.
자, 십 초. 공격 십 초. 자, 팀 파울. 팀 파울입니다. 팀 파울. 자, 블랙 자유투 던져주세요.
승욱, 민성, 리바운드 들어가.
블랙 자유투.
승욱이, 민성이, 민성아 리바운드 들어가.
자, 자, 선수 교체 있습니다. 선수 교체. 자, 이 구 성공.
나중에 얘기해줄게.
자, 경기 남은 시간 오십 초.
경기 남은 시간 삼십오 초.
돌려 돌려. 너 공격 안 되면 일단 빠져 사이드로 영찬아. 야, 왜 이렇게 왜, 아, 왜 보고만 있어?
자, traveling violation. 자, 블랙 공격. 경기 남은 시간 십이 초. 십 초.
야, 걸어다녀.
팔, 칠. 자, 남은 시간 오 초입니다. 오 초.
저기 인사하고 저기 인사하고 알겠지? 어, 끝.
자, 경기 종료. 자, 양팀 선수들 라인업 해주세요. 라인업. 양팀 선수들 하프라인 라인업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자, 본선 이 경기 키움 일 팀 대 한별 칠 팀, 한별 칠 팀 대 키움 일 팀의 경기가 있겠습니다.